어, 여기 보시면 이게 우리 그 유정현 이사님 사진인데 <laughs> 이틀 썼답니다. 이틀. 첫, 첫, 첫날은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생각을 못했고, 둘째 날 사진을 좀 찍어보라고 그랬더니 이건 이제 첫째 날 찍어놓고 둘째 날 했더니 이렇게 나왔대요. 아침에. 근데 이게 사실 당연한 얘기거든요. 저도 이제 그동안 찍어놓은 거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이게, 이게 제 겁니다. 이게 삼월 칠일 한 달, 한 달 단위로 변화된 상태를 오월 오일, 오월 이십팔일, 유월 십칠일, 오늘 아침 거예요, 이거는. <laughs> 그리고 이제 낮에 좀 되면 이제 조금 더 나타나요. 예. 이게 그러니까 누구나 하면 다 동일한 현상은 나타나요. 그래서, 어, 일단 결과는 좋은 것 같습니다.